자, 112페이지 스스로 탐구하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극한값이 존재하면은 그곳의 값을 미분계수라고 그래요. 근데 요거 선생님이 앞에서도 계속 강조했죠. 요거 형태 h가 같고 a가 같아야 됩니다. 혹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B가 a에 가까이 갈 때 b-a고 여기에 f, b-f의 a. 요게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극한값을 구해봐라 그랬어요. 근데 요 지금 안 보셔요. 요거 3h인데 여기는 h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요 크기가 같아야 된다는 거죠. 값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요 앞에 있는 요 괄호 안에 있는 3h를 h로 줄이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3을 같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곱해준 만큼 어떻게 해줬다는 거예요? 나눠준 만큼 여기다 곱해줬다는 거예요. 그럼 약분해주면 h가 똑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맞추는 연습을 지금 하는 거예요. 앞에 3이 있는 거고요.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럼 요 자체가 0에 가까이 가야 되니까요. 3h를 x로 두는 거예요. 3h를 x로 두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3h가 x로 가니까요. 요 x나 요거나 같아지는 거죠. 요렇게. 자, 그러면 3 곱하기 요게 결국 x가 2일 때의 미분 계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미분 계수 구해주면요. f'(x는요. 공식 기억해라 그랬죠? 2 곱하기 x의 1승 더하기 2. 그러면 f'2의 값은 얼마다? x자리에 2 대입해주니까 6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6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18이다. 이렇게 구해주는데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밑에 내용을 다시 한번 볼게요.